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9장 1절에서 9절까지 구약성경 529페이지입니다. 529페이지 열왕기상 9장 1절에서 9절, 우리 합독은 9장 2절에서 7절까지 합독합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내가 네 앞에서 간구하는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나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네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아멘. 본문의 제목은 모든 것을 마친 때에, 모든 것을 마친 때에, 모든 것을 마친 이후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자신이 계획한 모든 일을 마무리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순종을 명하시고, 그리고 3절에서 5절까지는 복주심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순종하지 않으면 6절에서 9절까지는 하나님의 징계에 대하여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전체 내용을 잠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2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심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전체 내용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완전하시며 영원토록 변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전에 하나님께서 기브온에게 나타나실 때에 당시에 솔로몬은 왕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려야 하는 막중한 책임으로 막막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지금은 이 솔로몬이 성공과 성취의 최정상에 서 있습니다. 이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다시 찾아오십니다. 이때에는 하나님께서는 과거 그때의 모습으로, 그리고 그때의 동일한 그 언약으로, 그러나 그때와 다른 모습인 솔로몬에게 그때와 달라질지 모르는 솔로몬의 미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일깨워주기 위해 솔로몬에게 다시 찾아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시간이 지나고 환경이 달라지면 생각이나 태도가 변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시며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처음 찾아오시던 때든 그 이후에 찾아오시던 때든 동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같은 사랑으로, 같은 약속으로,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교훈은 열왕기하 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기브온에게 나타나심 같이 본문 9장에서 다시 솔로몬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의 말씀에는 긍정적인 약속보다 부정적인 경고의 말씀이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의미할까요? 성도들이 정상에 있을 때에, 최고점에 있을 때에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잘 될 때에 더 조심하라라는 그런 경고의 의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가 늘 말하지 않습니까? 사람은요, 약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동일합니다. 약합니다. 그래서 성공과 성취에 도취되어서 해이해지거나 탈선하기 쉬운 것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는 성도들이라도 많은 것을 이루었을 때에 뭔가 잘 되고 잘 나갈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되며 하나님 말씀에 더욱더 순종하기를 위해 영적 몸부림쳐야 될 줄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는 그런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행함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행함, 순종을 요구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3절에서 5절까지인데 4절 말씀 보시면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여러분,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행함, 즉 순종을 요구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요구하시는 행함, 즉 이 순종은 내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아버지 다윗처럼 솔로몬도 어떻게 하라? 너도 행하라는 것입니다. 너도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오늘 이 4절에 보시면 온갖 일로 명령하였다는데, 이 온갖 일이라는 것은 이성적으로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것도 포함된 그런 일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것들까지도 어떻게 하라? 행하라, 실천하라, 적용하라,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행하면, 즉 순종하면 다윗으로 시작된 왕의 후손들이 끊어지지 않도록 축복해 주시겠다라는 약속과 이스라엘의 왕위를 견고하게 하여 주시겠다라는 축복까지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하십니다. 여러분, 누구와 약속입니까? 한 번 약속한 것은 결코 변개치 않으시는, 반드시 이루어주시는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이 얼마나 우리에게 든든한 약속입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한량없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비하면 그렇잖아요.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 그리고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과 그 예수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에 비하면 오늘 이 본문에서 솔로몬에게 요구하시는 이 요구, 결코 지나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요구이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을 지키라, 행하라는, 순종하라는 이 하나님의 요구에 믿음으로 받아 감사함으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시는 교훈은 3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뭐하는 바를, 간구하는 바를 내가 들었은즉. 이 간구라는 단어는 요즘 계속 우리가 나누고 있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솔로몬의 올바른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올바른 기도와 올바른 간구 또한 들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새벽에 주시는 두 가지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에, 행하라는 이 순종하는 이 명령에, 이 요구에 저와 여러분들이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그리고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 올바른 기도와 올바른 간구가 하나님께 들려지는 그런 간구와 그런 기도가 되어서 기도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께 기도할 뿐만 아니라 오늘 하루도 기쁨 넘치는, 그리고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내 이름을 위하여, 내 이름을 위하여라는 교훈인데 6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7절 말씀 보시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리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참 이 본문은 여러 가지 많은 교훈을 주시는 교훈인데 따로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말씀을 나누기로 하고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불순종하고 다른 신을 예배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택한 민족일지라도 약속의 땅에서 어떻게 해버리겠다고 말씀합니까? 끊어버리겠다. 끊어버릴 것이라고. 참 두려운 말씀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두겠다고 약속하신 어디 성전마저도 어떻게 던져버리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 말씀은요, 자기 백성의 실패가 이들의 주님이신 하나님의 실패로 보일 수 있잖아요. 믿지 않는 사람들 눈에는. 그리고 하나님 자신의 이름이 죄로 그리고 더럽혀지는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보았을 경우에는 하나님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직접 세우신 이 성전이 파괴되어지면 하나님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의 그 존재감이 낮아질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의 실패가 하나님의 실패임을 보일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전 파괴도 하나님의 수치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름이 죄로 더럽히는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을 용납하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그런 행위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만홀히 여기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 가지고 함부로 약속하고 이런 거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래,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들 주신 교훈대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만을 예배드리고 우리의 언어와 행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그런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삶을 통하여 정말 우리의 삶이 기쁨 넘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쁨 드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복된 삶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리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새벽에 주신 말씀대로 행하라는 명령에 행하는 순종하는 삶, 그리고 이 새벽에 나의 올바른 기도와 간구가 하나님께 들려지는 그런 기도드리게 해달라고, 오늘 하루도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나의 언어와 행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삶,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 숭배하지 않는 그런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